한국의 SBS플러스와 중국토도우가 공동제작하는 생방송, 더쇼! K-POP으로 하나되는 시간! 더쇼! All About K-POP! 안녕하세요, 새로운 MC 상큼한 지연! 더쇼 플레이! 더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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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 아 저희 막내가 항상 신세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오, 오. 아니요 아니요 덕분에 저도 더쇼 꽃다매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. 그럼요 언니도 제일 잘하고 있어요. 아니요 아니요 네. 효민 네, 씨 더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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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랜 지금 가장 뜨거운 k p o 소식을 발빠르게 전하는 더쇼 뉴스 앵커 치원입니다 시간이 없으니 바로 소식 전하겠습니다 아, 네첫 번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두 번째 꼭기야 아, 막... 그게 아니잖아요 하려면 제대로 해야죠 나꿈꿨도 이진 꿈꿨도 설레 이럴 줄 알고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누구인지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죠 이렇게? 이렇게 찍지 않으면 죽어보. 뭐? 귀엽고, 응 예쁘고. 응 pequena. 우리 한국이 피답어요 네, 잘알고습니다 토쇼, 돼쇼 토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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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 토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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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 I am can the 저 가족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, 1년 6개월 동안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이렇게 가까이서 소통하면서 정말 자신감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한국과 중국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그냥 뜨거운 k 팝 o p 의 모든 것시 그 쇼! 내년에 다시 만나요 안녕, 안녕. we yeah.